관찰사는 아들을 불렀다. 남녀 사랑에 대해서는 아비도 아들에게 가르칠 수 없는 법이다. 너 연애는 부모도 못 막어. 나 역시 네 마음을 막을 도리가 없다. 어머, 지금 이 아들이 어떤 여자랑 지금 홀딱 빠져 있어. 내가 보니 자란과 네가 사랑하는 정이 깊어 헤어질지 못하겠구나. 너 자란이한테 푹 빠져 있구나. 현재 상황. 그런데 너는 아직 혼인하지 않은 터라. 자란이 데리고 결혼하면 되지. 만일 자란을 데리고 간다면 앞으로 혼인하는데 방해가 되지 않을까 싶다. 아들, 자란이를 너의 연애 상대로는 인정하겠는데 너의 결혼 상대로는 아빠가 조금 그런데. 만일 남자가 첩 하나 두는 거야 세상에 흔한 일이니 네가 자란을 사랑해서 도저히 잊을 수 없다면 비록 약간의 문제가 있더라도 감당해야 되겠지. 내 뜻에 따라 결정하는 게 좋겠으니 숨기지 말고 네 속마음을 말해보아라. 자란이랑 결혼하고 제대로 된 집 여자고 아빠가 원하는 정도의 급의 그 여자랑 결혼을 할 건지 누구를 첩으로 둘 건지 그거는 결정을 하라고, 아들. 그랬더니 도령이 서슴없이 이렇게 얘기했다. 아버지께서는 제가 그깟 기녀와 떨어진다고 해서 상사병이라도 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머, 자란이 기녀네. 좀 별론데? 홀딱 빠져 있으면서 아버지 앞이라고 그깟 기녀라고 사랑하는 여자를 이렇게 부르고 있다니 넌 좀 별로다야. 한때 제가 번화한 데서 눈을 주긴 했지만 지금 그 아이를 버리고 서울로 가면 헌식짝 버리듯 할 겁니다. 아버지, 저 서울 가면 걔 기억도 안 날 거예요. 이렇게. 지금 한때의 불장난이에요. 그리고 이거 빠져나오려면 금방 빠져나옵니다. 그러니 제가 그 아이를 연연하여 잊지 못하는 마음을 가질 리가 있겠습니까? 아버지 일로 더 이상 염려하지 마시죠. 아버지, 저 자란이랑 헤어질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야기 A. 관찰사 부부가 매우 기뻐하면서 말했다. 우리 아이가 진정 대장부로구나. 이별의 날이 왔다. 자란이는 눈물을 쏟고 목매며 울고 도령의 얼굴을 보지 못하는데 어머, 도령은 조금도 연연해하는 기색이 없었다. 와, 이 지독한 놈. 관아의 모든 사람들은 그 광경을 보면서 그러한 의연한 모습에 감탄을 했다. 일단 정지. A 읽어놨으니까 뒤로 넘어옵시다. 34번 볼게요. A라고 해놓은 거. 자신의 생각을 확신하며 아버지를 안심시키고 있다. 그렇지. 아버지의 장점을 언급하며 아버지 잘생기셨네요. 탈락. 아버지의 성품 칭송 없죠. 청자에게 질문을 반복하며 제가 잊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여러 번 물어보나?
그러네. 한 두 번 정도 물어봤네. 예견되는 상황. 저 걔 잊을 거예요. 장담하고 있음. 괜찮아. 아버지의 의견에 반박하면서 저는 잘못이 없습니다. 잘못이 없습니다. 이런 차원이 아니지. 4번 탈락. 다른 사람의 의견을 근거로 청자를 설득한다. 아버지, 누가 그렇게 얘기하던데요. 저 그러지 않을 겁니다. 다른 사람의 얘기한 거 없어? 탈락. 정답은 1, 3, 둘 중에 한 개. 다시 앞으로 돌아오죠. 야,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날 것 같았었던 이놈이. 그러나 도령은 자란과 어머 5, 6년 함께 지내며 한시도 떨어진 적이 없었지. 이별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것인지 알지 못했어. 그래서 호쾌한 말을 내뱉으며 이별을 가볍게 여겼었고, 그 얘기는 무슨 말이야? 자란이라는 기생과의 이별을 아쉬워하고 있다 이 얘기지. 내가 왜 그랬을까? 관찰사는 누구? 도령의 아버지는 임무를 마치고 대사헌에 임명돼서 조정으로 돌아오고 도령은 부모를 따라 서울로 돌아온 뒤에 차츰 자신이 자란을 그리워하고 있음을 깨닫게 되었다. 이제야 내 마음을 알 것 같아요. 아. 하지만 감히 내색할 순 없었다. 이미 뱉어놓은 말이 있거든. 나경이 눈 떠! 감시가 다가왔다. 도령은 부친의 명을 받아서 친구 몇 명과 함께 산속에 있는 절에 들어가 시험 준비해서 고시원 들어갔어. 휴대폰 안 돼. 남자 여자 이렇게 뭐지? 이번에 그 들어간 학생이 하나 있어서 들어봤는데 와 살벌하더라고. 남자 여자 같이 말만 한마디만 섞어도 걸리면 둘 다 퇴원이래. 그 기숙형 그 학원, 아니, 재수학원에서 이렇게 우와. 휴대폰 뭐지? 폴더폰으로 바꿀 필요도 없어. 아예 갖고 들어가지를 못해. 그렇더라고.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었다. 벗들은 모두 잠들었는데 도령 혼자 잠 못 자고 뒤척이다. 왜? 자란이 보고 싶어서겠지. 뜰앞을 서성였죠. 바야흐로 한겨울이라 쌓인 눈 위로 달빛이 환하고 깊은 산 적막한 밤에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아 이러한 배경을 통해서 인물의 심리를 더 강조해주지. 근데 시끄러우면 시끄러운 대로 더 보고 싶었을걸? 도령은 달을 바라보다 문득 자란을 보면서 마음이 서글퍼졌다. 한 번이라도 자란의 얼굴을 보고 싶은 욕망을 억누를 수 없어 실성한 사람이 되었지. 그러니까 저기 남자애들 군대 가가지고 담 넘어서 타령하는 거야. 보고 싶다고.
마침내 도령은 한밤중에 절을 뛰쳐나와 곧장 평양으로 향했다. 큰일 났네 이거. 얘 절에 왜 들어가 있었지? 시험 준비하러 들어가 있었는데. 털모자에 쪽빛 비단옷을 입고 가죽신을 신은 채 길을 걸으니 10여리도 못 가서 발병이나 걸을 수가 없었다. 별로다. 십리면 한 4km고 천천히 걸으면 1시간인데 1시간도 못 걸어? 이런 나약한 자식. 시골 농가를 찾아가서 신고 있던 가죽신 내주고 짚신을 얻어서 신고 털모자 벗어 던지고 해지고 테두리가 뜯어진 벙거지를 얻어서 머리에 썼지. 밥을 빌어먹다 보니 맨날 배고파. 여관 한귀퉁이에 빌붙어 잠을 자다 보니 밤새도록 추위에 몸이 얼어서 고생고생 하면서 평양으로 가고 있다. 뭐 때문에? 자란이 얼굴 보고 싶은 욕망 때문에 평양으로 가는데 그 길이 쉽지가 않더구나. 평양에 도착한 도령은 자란을 만나고 싶어 했지만 기녀인 자란은 이미 새로 부임한 관찰사 아들의 총애를 받고 있어. 이제는 남의 여자야. 이거 건들면 안 돼. 도령은 자란을 만나기 위해 그녀가 기거하는 곳에서 눈을 쓰는 인부로 일을 하게 되고, 야, 처절하다. 둘은 극적으로 재회하게 됩니다. 받아주면 안 돼. 이런 것들. 한번 떠나간 것들은 받아주는 거 아니야. 이윽고 밤이 깊어지자 두 사람은 자란의 어머니가 깊이 잠든 틈을 타서 미쳤네 미쳤어. 보따리 지고 몰래 달아났다. 사랑의 도피를 하고 있어. 양덕과 맹산 사이의 깊은 골짜기 안에 들어가서 시골 촌가에 몸을 의탁했지. 그 집에서 머슴살이했어. 그 정도로 자란이 좋았나 봐. 도령은 천한 일을 제대로 해내지 못했다. 아씨, 하는 집마다 마음에 안 드냐. 자란이 베짜기와 바느질을 잘해서 그 덕분에 겨우 입에 풀칠할 수가 있었지. 얼마 뒤 마을에 몇 칸짜리 초가집 짓고 살게 되었는데 자란이 바느질 엄청 잘했나 본데? 집 살 정도인데? 대단한데? 자란이 베짜기 바느지기를 부지런히 밤낮으로 쉬지 않고 지니고 온 옷가지와 폐물을 팔아서 먹을 것과 입을 것을 마련하니 살림이 아주 궁핍하지는 않았지. 자란이 이웃과도 잘 지내서 환심을 사 이웃들이 아이고 새로운 젊은 부부 가난하구만 도와주어서 마침내 자리를 잡을 수가 있었다. 다 자란이 덕분이다. 예전에 도령이 절을 뛰쳐나왔을 때 일이다. 이게 고전소설치고 어마어마하게 특이한 거거든. 고전소설에 역순행적 구성, 갑자기 시간 가다, 아, 맞다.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잘 안 나와.
예전에 도령이 집을 뛰쳐나와 절을 뛰쳐나왔을 때 일이다. 절에서 공부하던 도령의 친구들은 아침에 일어나니까 도령이 없네? 놀랐지. 샅샅이 뒤졌지만 찾을 수가 없었어. 얘 밤에 산책 나갔다가 호랑이한테 물려갔나 보다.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온 집안 사람들이 소스라치게 놀래 많은 하인을 풀어서 수십리 찾아봤지만 흔적을 찾을 수 없었지. 여우에게 홀렸나 보다. 호랑이 밥이 됐나 보다 해가지고 가족들은 죽었다 생각하고 제사를 치러버렸어. 신임 관찰사의 아들은 열받지. 내가 자란이 엄청 이뻐했는데. 그래서 서윤으로 하여금 자란의 어미와 친척을 모두 가두고 인질을 잡았지. 자란이 찾아와 했는데 못 찾아서 포기하지 못했어요. 기가 막히게 잘 찾는다. 잘 숨었나 보다. 사채업자한테 찾아달라 그래야 돼. 사람을 그렇게 기가 막히게 잘 찾는다고 하더라고. 그 숨어 지내는 사람들의 선비를 그렇게 심리를 그렇게 잘한대. 이렇게. 자라는 그러니까 사채 쓰는 거 아니야. 어디까지든 쫓아옵니다. 걔네들 농담 삼아서 얘기하잖아요. 마른 오징어도 쥐어짜면 물 나온다고. 이렇게 절대 사채에 손대는 거 아니야. 큰일 나. 이렇게. 자라는 도령과 자리를 잡고 살아가는 도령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솔직히 짜증나고 피곤하기도 하겠지. 당신은 재상 가문의 외아들이지만 한낱 기생에게 빠져 부모 버리고 외딴 산골에 숨어 살며 당신네 집에선 네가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알지 못하고 너 불효자다. 이보다 나쁜 것 없다. 우리 여기서 늙어 죽을 순 없다. 그렇다고 얼굴 들고 집으로 들어갈 수도 없는데 어떻게 할 거야? 오빠 일로 와서 앉아봐. 나 이렇게 못 살 것 같은데. 너도 사람 할 짓 하는 거 아니고 앞으로 어떡할 거야? 눈물을 흘리면서 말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좋을지 모르겠어. 아이씨, 열받아 죽겠네. 뭐 하는 일이 지 힘으로 하는 게 하나도 없어. 이놈의 새끼. 집은 그럼 왜 나온 거야? 어디 있어? 여기 34번 봅시다. 자신의 처한 상황을 환기하며. 그렇지. 우리 지금 상황이 이래. 너 앞으로 어떡할 거야? 청자의 생각을 묻고 있다. 1번 정답. 3번 한번 볼까? 청자에게 명령을 아니야. 의지를 강요 아니야. 그런 거 없어. 확실히 1번 맞아. 앞으로 또 다시 돌아옵시다. 잘 들어. 방법이 하나 있어. 과거의 허물을 덮는 동시에 새롭게 공을 이루고 부모님 다시 모시고 세상에 나갈 수 있는데 너 내가 하려면 할 수 있겠어? 그게 뭔데? 공부해 임마. 과거의 급제에서 이름 떨쳐. 출세하면 돼. 시험 봐. 합격해.
더 말씀 안 드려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참으로 좋은, 아, 이거를 생각하지 못하는 이런 머리로 공부해도 되나 얘? 아씨, 나 걱정인데 이거. 뭐 아무튼 과거 시험 봐서 합격하고 행복하게 잘 삽니다. 끝. 나머지 32, 1, 2, 3 세 문제 푸는데 3분 드릴 거예요. 시작. 인물의 겪은 일들을 요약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얘네 어떻게 살았습니다. 집 나와서 사랑의 도피에서 어떻게 살았습니다. 얘기 있잖아. 외양묘사 꼬질꼬질하게 해서 걸어가는 모습이 있었죠. 갈등이 해소되는 과정, 전기적 비현실적인 막 신선 나오고 용왕 나오고 그래? 그런 거 없어. 3번 정답. 서술자가 개입하는 부분 있고요. 전개 도중 그 전에 일어났던 사건 거봐. 엄청 특이한 부분이니까 선지에 반드시 맞던 틀리던 지적은 한번 해주게 돼 있어. 이도령의 경로를 도식화했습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 틀린 것 몇 번이에요? 2번. 니은에서 디귿으로, 서울에서 절로 이동한 이유는 뭐였었지? 공부하러. 리을에 평양에서 인물들이 옥에 갇히는, 공부하러 갔기 때문에 자란의 친척들이 감옥에 갇혔나? 그럴 리가요. 2번 틀린 얘기지. 어? 그럼 뭐라고 해야 될까? 요거지. 리을에서 미음으로 이동하면서, 리을에서 미음으로 이동하면서 다른 인물들이 옥에 갇힙니다. 그렇게 하면은 또 맞는 말 되겠지. 이렇게. 33번. 1. 도령과 자란이 이별하는 장면을 통해 신분 질서의 구속에서 벗어나기 위해 개인의 의지대로 행동하는 주인공의 모습. 이별할 때 이 도령놈은 아버지 걱정하지 마시죠. 이별 별거 아닙니다. 그거인 거지. 신분 질서의 구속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그딴 소리 한 거야? 아니지. 철없는 놈이 사랑이 뭔지 몰라. 이런 거지. 나중에 헤어지면 한 2, 3일 울고 밥 먹고 잊고 그놈보다 더 좋은 놈 만나면 돼. 절대 매달리면 안 돼. 매달려본 경험자로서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20년이 지났는데도 후회하고 있다니까. 내가 왜 그랬을까 하면서 나머지 것들 다 맞는 얘기니까 확인하시면 되고 34번도 우리 아까 풀어봤고요. 일단 정지.